우리 떡쿠 뭐해?
시, 시, 시.
시시시우? 야, 얘 친구냐? 뒤질래? 야, 대답 똑바로 안 하냐?
시우야, 불, 불렀어?
아, 왜? 여자애들이랑 있어서 그래? 막 계집년들이랑 있으니까 막 좀 허세가 막 차고 막 그러지?
아, 아니.
아니? 하... 떡쿠야, 넌 뭘 해도 어차피 찐따야, 이 돼지 오타쿠 새끼야.
아, <laughs> 미친 새끼.
야, 승훈.
왜?
더 재밌는 거 보여줄까?
뭔데?
야!
어.
아까 못하던 거 지금 해봐.
어? 어?
아이 씨. 야, 아까 니들 싸우려고 했던 거 지금 해보라고. 안 들려?
아, 아.
아? 아?
친구, 그만하지.
넌 또 뭐야, 이씨.
애들 싫어하잖아. 어? 그만하라고.
아, 씨. 오늘 뭐 날이냐? 하... 야, 뒤질래?
뭐라 했냐?
야, 도진아, 하지 마. 그냥 가자. 어?
그러니까 완전 지랄이야.
아가씨들 가긴 어디가. 지금 니들 친구가 좆되려고 시비 털었는데.
넌 뭔데?
<laughs> 인연이 미쳐가지고.
야, 너 뭐하냐?
아니, 시우야, 재밌는 거 보여준다며. 이게 뭐야? 존나 재미없는데.
하... 왜 친구? 그 여자 앞이라고 가오는 존나게 잡고 싶지.
그냥 가라.
그냥 가라. 어이구, 지랄한다.
됐다. 우리가 갈게.
그렇게는 안 되지.
아!
<laughs> 자, 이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
도진아.
야, 너 따라 나와.
왜? 싸우게? 아! 아!
여자를 왜 때리겠니? 여자를!
씨, 싫다고!
뭐, 뭐야?
그만 때려! 야, 씨, 진짜 뒤질래?
아, 아.
아까 저 돼지 새끼랑 싸우려던 거 지금 하라고.
친구, 그만하지.
아, 넌 뭐야, 이씨.
야, 나 중앙고 한두진인데 그냥 가라.
한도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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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그 한도진이야?
어, 야야야, 반갑다. 얘기 많이 들었어.
그냥 가라.
하... 어이 도진 친구, 그 가오 좀 그만 잡아. 나도 그냥 학교 친구 보여서 그냥 인사만 하러 온 거니까. 아 진짜 인사만 하러 왔어. 인사만.
지랄하네.
그러니까 완전 지랄이야.
뒤질래?
친구, 지금 여기서 죽고 싶으면 계속 떠들어봐. 진짜 죽여줄 테니까.
야, 그냥 가자.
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.
가다가 넘어져라.
아이 씨발놈들. 학교에서 뒤졌다.
그래도 저 돼지 오타쿠 새끼보다는 내가 낫지. 여자들이 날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니까.
그래도 이 새끼들보다 내가 낫다니.
히히, 찐따 새끼들. 그래도 난 일진에게 안 찍혀서 다행이다. 히히.
<laughs> 예설장은 집이 어디냐는?
응?
<laughs> 예설이 집 어디냐는? 내가 데려가 주겠다는.
아, 아니야. 나 약속 있어.
어떤 약속? 너 그런 말 없었잖아.
눈치 챙겨라, 이년아.
아무튼 다들 고생했어. 오늘 일은 미안해.
네가 뭐가 미안해. 전부 그 새끼들 잘못이지.
오, 뭐야? 예설이 얘네들 편 드는 거야?
아니, 맞잖아. 그 양아치들 잘못이지.
어?
<laughs> 여보, 나 잡아봐라.
저기야.
아무튼 덕분에 우리 멋진 도진이랑 같이 있어서 좋았어. 너희도 잘 들어가.
아, 내가 무슨 일이든 너 한 번은 도와줄게.
뭐라는 거야. 그냥 가라.
아무튼 고맙다.
싱겁기는.
그럼 다음 모임 때 보자고. 도모다찌.
알겠어, 친구. 들어가. 아, 덕후, 넌 나 따라오고.
아, 씨발 진짜 좆같네.
그러게 거기서 하필 중앙고 한도진을 만나냐.
야,
왜?
좀 닥쳐라. 웃어?
시우야, 시우야, 시우야! <laughs> 이 새끼 돈 좀 있다고 어울려줬더니만 존나 귀여워오르네. 내가 웃어주니까 네 친구 같지? 정신 차려 이 새끼야. 너 그러다 죽어.
미안하다. 내가 요새 좀 열 좀 받아서 분노장애 온 것 같다.
그냥 좋게 좋게 가자, 응?
하, 아무튼 그 새끼들 어쩔 거야?
야, 뭐 어쩌긴 어째. 이것 좀 먹여야지.
<laughs> 어쩌려고?
아, 왜 그 아까 한도진 옆에 있던 계집애들. 내가 좀 놀아줘야 속이 좀 풀릴 것 같은데.
아, <laughs> 미친 새끼. 재밌네? 걔네들 어떻게 찾으려고?
아까 그 옆에 있던 찐따 새끼들. 걔네도 우리 반이야.
어?
야, 승훈아.
왜?
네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?
그 등치 좀 있는 놈들 몇 명만 좀 불러줘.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.
비쌀 텐데.
아이, 나 한시우야. 그건 걱정 말고 애들이나 좀 불러줘.
오케이.
만화 속 주인공처럼 되고 싶어. 현실은 항상 저 멀리 있어. 손 닿지 않는 꿈이 나를 불러. 내 발밑은 끝없는 미로 같아. 화면 속 그들이 웃을 때 내 맘도 조금은 편안해져. 이 노래는 나의 위로야. 지금 이 순간을 채우는 바람 같아. 내 맘은 종이배 물살에 휘청대. 흐르는 강물은 어디로 갈까. 길 잃은 별빛처럼 떠도는 밤. 내 심장은 여전히 뛰고 있어. 화면 속 그들이 웃을 때 내 맘도 조금은 편안해져. 이 노래는 나의 위로야. 지금 이 순간을 채우는 바람 같아. 날개 없는 새라도 하늘을 꿈꿔. 흐린 창문 너머 빛을 쫓아가. 넘어져도 일어나고 또 달려. 나만의 이야긴 이제부터야. 화면 속 그들이 웃을 때 내 맘도 조금은 편안해져. 이 노래는 나의 위로야. 지금 이 순간을 채우는 바람 같아.